예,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삼 기 신도시 중에 가장 선호도가 높은 지역을 말씀드려보면 국토교통부에서 삼 기 신도시 선호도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선호도 조사한 결과를 보면 하남교산이 이십 퍼센트로 가장 선호도가 높았고요. 고양 창릉, 과천, 남양주 왕숙, 부천대장, 인천 계양 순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가장 선호도가 높았던 하남교산과 과천지구 일부가 들어간 삼 차 사전청약이 시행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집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사전청약에 대해서, 하남교산의 사전청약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자극적인 말을 좀 말씀 안 드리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제 영상을 보고 잘못 투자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꼭 안 하면은 손해본다 뭐 이런 식으로 가급적으로 자극적인 말을 쓰지 않는데요. 오늘은 삼 기 신도시 중에 선호도 조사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생각하는 그러한 선호도와 거의 유사하게 나온 그러한 선호도 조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남교산, 고양 창릉, 과천 순으로 여러 사람들이 봐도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 나중에도 입주를 하거나 그렇게 됐을 때도 추후에 입주를 해도요, 가격 상승이 높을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남교산 위치도 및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요. 하남교산이 발표가 됐을 때는 일부 지역이 개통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개통이 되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요번에 사전청약이 들어가는 지역이 빨간색 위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남 검단산역에 좀 가까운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시청보다는 하남 검단산역에 좀 더 가까운 에이 투 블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남교산지구 위치를 보면요. 지하철 오 호선이 연결되는 하남시청역과 하남 검단산역 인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 사전청약이 들어가는 에이 투 블럭을 보면 하남 검단산역에 가까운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좀 크게 보면 한강을 지나가는 미사대교나 팔당대교 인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통계획을 보면 삼 기 신도시 교산 신도시가 발표가 됐을 때는 오 호선 연장이 완전히 개통이 되지 않았었는데요. 지금은 완전 개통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라색이라고 할 수 있는 강일역부터 시작해서요. 미사역, 하남 풍산역, 하남시청역, 하남 검단산역까지 개통이 된 그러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남 검단산역 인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보면요. 가로 표시된, 빨간색 가로 표시된 송파 하남 간 도시철도 건설도 계획이 되어 있는 그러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지하철 오 호선과 함께 지역적으로는 교통도 따르면서요, 서울과 가까워 입지가 우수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삼 기 신도시 선호도가 일 위한 그러한 지역답게 교통도 따르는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서울 하남을 잇는 도시철도도 건설되고요. 천호 하남, 비알티 연결 등 대중교통도 지금보다는 좀 더 확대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과 가까운 그러한 지리적 이점에 교통도 따르는 지역이면서 판교 테크노밸리의 약 일 점 칠 배에 달하는 양질의 일자리도 창출 계획이 따르는 그러한 토지 이용 계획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남 교산지구의 평면도와 분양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으로 오십일 타입, 오십오 타입, 오십팔 타입, 오십구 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오십구 타입을 보면요. 공급 면적 기준으로 팔십육 타입인데요. 평형으로 말씀드리면 이십육 평 정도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타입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라고 할 수 있고요. 나머지 오십일 타입 전용 면적 기준으로요. 오십오 타입, 오십팔 타입 같은 경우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십팔 타입만 보면요. 평형으로 말하면 이십오 점 칠일 평으로 팔십육 타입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팔십오 타입을 보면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평면도만 보면 팔십오 타입보다는 팔십육 타입인 이십육 평형이 좀 더 좋아 보인다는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예상 분양가를 봐도 주변 대비 시세 대비해서도 저렴한 그러한 분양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호가 기준이지만요. 호가 기준으로 해서 주변 시세들을 보면 이천육백, 이천구백, 삼천이 넘어가는 그러한 시세가 형성된 지역인데요. 추정 분양가를 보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 천팔백오십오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해서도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타입 중에 전용면적 오십구하고 공급면적 팔십육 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 평당 이십육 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공급 호수가 칠백육 호로 오십일 타입, 오십오 타입, 오십팔 타입을 다 합친 것보다 공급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가 선호도가 좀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해서도 평당 분양가가 천팔백오십오만 원으로 메리트가 더해지는 그러한 분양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사전청약 삼 차 지구 공급 일정을 보면 사전청약이다 보니까 특별 공급이 팔십오 퍼센트가 차지하고요. 일반 분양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적은 물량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공급 일정을 보면 특별 공급 같은 경우가 십이월 일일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고요. 일반 공급 일 순위가 당해 지역부터 시작을 하면서 십이월 육일서부터 시작을 하고 경기 수도권은 십이월 팔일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 이 순위는 전체가 십이월 십일 날 시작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순위까지는 가지도 않을 그러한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당해 지역도 십이월 일일 날 시작하고요. 수도권은 십이월 육일 날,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삼일 날 발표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지역인 만큼 노리는 분들도 많이 있을 뿐만 아니라 미리 입주를 하면서 사전청약을 노렸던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만큼 하남 지역 같은 경우는 임대가가 타 지역 대비해서도 높았던 지역인데요. 그만큼 선호도가 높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수도권 대비해서도 사전청약을 노리기 위해서 전입신고하고 이사를 많이 가면서 매매가도 매매가지만 임대가 같은 경우도 작년이나 올해 대비해서도 타 수도권 대비해서도 임대가 상승률이 높았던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삼 기 신도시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하남 교산에 대해서 공급 일정 및 타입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봤는데요. 주변 시세 대비해서도 저렴하게 분양을 하면서요. 교통대책도 따르는 지역이면서 서울과 가깝고 지하철 오 호선과 송파 하남간 도시철도도 따르면서 교통 확충도 따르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좋고요. 주변 시세 대비해서도 예상 분양가가 저렴했기 때문에 예상 분양가 같은 경우도 주변 시세 대비해서도 저렴하기 때문에 경쟁률 또한 치열할 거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대략적으로 공급 일정과 분양 타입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기다렸던 분들은 꼭 참고하시고 그만큼 선호도 측면에서는 가장 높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경쟁률은 치열하겠지만 당첨되시라는 그러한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